2020년 6월 15일 오전 8시 20분. 8시에 눈이 떠졌다. 목소리를 내려고 입을 열기가 두려웠는데 지금 막상 말을 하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있다. 괜찮은 거다. 우울하고 불안하고 자존감이 낮은 느낌이 나를 둘러싸고 있다. 얼른 9시가 되어서 약을 먹고 싶다. 자꾸 나는 못났다는 생각이 나를 지배하고 있다. 시계야 얼른 돌아라. 나 약 없으면 어떻게 살지? 약 없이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날이 올 수 있을까? 까마득하다. 그런 날이 오면 참 좋겠다.